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끈을 반대쪽 이 줄에 엮어서 한 바퀴 감아서 또 다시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꼭 묶어 놨습니다. 그러면 이 줄이 밑으로 처지를 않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로줄에 걸쳐 놨기 때문에 밑으로 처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셔서 앞쪽으로 바짝 당겨서 자연스럽게 한 번만 꽉 묶어 주시면은 나중에 무게에 의해서 처지는 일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청양고추는 수세가 엄청납니다. 지금 여기 잘 보시면은 청양고추와 저 반대쪽 사이에 이렇게 통풍이 어느 정도로 다 됩니다. 빛이 보입니다. 그럼 그냥 놔두시면은 아예 꽉 막힙니다. 그러면은 그 병충해가 분명히 옵니다. 약을 쳐도 방제도 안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원줄기들이 있습니다. 원줄기, 큰 원줄기들을 중심으로 놔두시고 안쪽 부분에 가는 가지들을 일찌감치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달린 조그만한 고추들이 아깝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 청양고추는 연속 착과입니다. 계속 착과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 많은 고추들을 모두 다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. 자연적으로 다 낙과됩니다. 그러니까 일찌감치 이렇게 해주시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실한 고추를 꾸준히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지금 이런 게 아깝다고 생각하시면은 나중에 그 약도 안 먹히고 병충해가 찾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구독자분들, 청양고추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수많은 꽃들이 다 달렸다고 해서 그걸 다 고추로 만들 수 없다는 거 아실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장가지들을 인정사정 없이 제거하십시오. 그래도 계속 개순이 나고 계속 연속 착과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청양고추는 바람과 약재가 잘 먹히도록 가는 가지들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랫부분에 그 고추잎들을 굳이 다 딸 필요는 없습니다. 나중에 3m 좀 올라가면은 아랫부분에서도 또 고추가 열립니다. 그러면 그 고추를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그 고추잎을 따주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가 많이 열리고 잎이 무성해지면은 그 아래쪽이나 그 안쪽에 고추들이 햇빛을 많이 받지 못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습해져서 탄저병, 역병, 여러 가지 병충해에 취약합니다. 고추잎을 제거해 주면은 통풍이 잘 되고 햇빛도 잘 들어옵니다. 그리고 습도를 낮춰줘서 병충해에 걸리지 않게 도움을 줍니다. 익을 준비가 된 고추의 고추잎을 따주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붉게 익어갈 고추는